신앙을 이어받은, 아볼로에게 가르침을 받은 에베소의 제자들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 질문을 받고 그들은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어떤 세례를 받았느냐? 무슨 세례? 요한의 세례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지금 구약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요한에게서 절정을 이룬 아주 최고 최고 절정이죠. 클라이맥스예요. 요한에게 클라이맥스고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딱 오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한에게서 클라이맥스를 이룬 그 절정에 이른 구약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새 일을 행하신 것을 그들은 알지 못한 겁니다. 그들은 구약에서 벗어나지 못한 겁니다. 그들은 오실 메시아를 알고 있어요. 듣고 있어요. 오실 메시아. 그러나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분이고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아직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분과 같이 십자가에 자기가 죽고 그분이 다시 산 것과 같이 그분과 연합하여 같이 부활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한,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예수에 관하여 말하며 가르치고 배우고 안다고 했지만 그들은 구원받지 못한, 그들은 세례를 받았지만 요한의 세례만 알 뿐이기 때문에, 요한의 세례만 받은 것이기 때문에 형식은 갖추었을지 모르지만 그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산 부활한 그리스도인, 중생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한 그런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에베소 제자들의 상황이었고 아볼로의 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줘야 하나요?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잘못 가르치고 성경에 능통하고 언변이 좋고 잘 가르치는 것 같고 주님에 대해서 일찍부터 알았고 주님을 전하는 것 같고, 그리고 예수님에 관하여 말을 하고 가르치고 배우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런데 율법적인 신앙이고 욕심 부리고 있는 아주 개인적, 아주 굉장히 아직도 온전히 복음을 깨닫지 못한, 분명히 세례는 받았는데, 그 세례를 받았는데 성령을 받지 못한, 그런 상황에 머물러 있어요. 어찌할까요? 26절 말씀, 18장 26절.
아볼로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담대할 수 있죠. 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성경 지식이 얼마나 많아요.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얼마나 많아요. 자기가 얼마나 말을 잘해요. 얼마나 사람들을 설득시키고 사람들에게 잘해요. 굉장히 권위 있는 설교자예요. 권세 있는 설교자 같아요. 회당에서 담대히 말할 수 있죠. 담대히 말합니다. 회당에서. 그런데 브리스길라 아굴라 그것을 듣고는 아볼로를 조용히 데려갑니다. 조용히 데리고 가서 아볼로에게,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누구냐면 로마에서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이에요. 로마에서 그리스도인 됐는데 로마에서 유태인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내쫓을 때 쫓겨나서 고린도로 피난 온 사람들입니다. 고린도에 왔는데 마침 거기에 바울 사도께서 복음을 전하러 와서 함께 직업이 같아서 텐트 메이커, 장막을 짓는 그 직업을 가져서 함께 거기에 거하게 된 사람들이에요. 거기서 완전하게 복음을 이미 로마에서부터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인 것으로 일반적으로 봅니다. 그렇게 봅니다. 그런 사람들이기에 고린도 와서도 바울을 만나서 함께 예배드리면서 함께 신앙 안에서 양육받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는 아볼로의 한계를 보는 거죠. 아볼로의 율법적인 가르침을 보는 거죠. 아볼로의 도덕적인 가르침을 보는 거죠. 여러분, 설교를 들으시면서 얼마나 율법적인지, 얼마나 도덕적인지, 얼마나 복음적인지 분별이 되셔야 합니다. 굉장히 많은 크리스찬과 넌 크리스찬이 함께 좋아하는 설교자들은 도덕적인 설교자일 거예요. 그리고 정말 많은 설교자들이 도덕적인 설교자들이세요. 또 한 케이스는 굉장히 많은 설교자들이 율법적인 설교자예요. 굉장히 구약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에게 꼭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목사님, 가셔서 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셔야 옳아요. 목사님은 지금 제사장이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목사님들이 엄청 많아요. 엄청. 정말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복음적인 설교자가 계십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그걸 분별한 겁니다. 아볼로의 한계를 본 거예요? 율법적인 걸 본 거예요? 아볼로의 그 행위적인 걸 본 거예요? 도덕적인 걸 본 거예요? 그가 넘어가지 못하는 한계가 있음을 본 거예요?
그래서 자유하지 못함을 본 겁니다. 그래서 당신의 신앙이, 당신의 설교가 여기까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26절 끝에 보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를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하셨고 약속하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라고, 그리고 그분이 메시아가 그리스도 예수님이시고 나사렛에서 나신 예수님, 그분은 너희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며 다시 살려주셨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사는 그 삶을 사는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사실을 아볼로에게 가르쳤겠죠. 그래서 26절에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니라. 이제 아볼로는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듣고 지금까지 요한의 세례만 알았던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복음을 온전히 깨달은 사람으로 변해지는 거죠. 무엇에 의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가르치는 하나님의 도에 의해서. 그러므로 진짜 권위 있는 설교는 하나님의 도예요. 자, 이 말씀을 듣고 이제 아볼로는 27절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아가야는 고린도, 아테네, 이거 아테네와 고린도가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추천장을 격려하면서 제자들에게 추천장 편지를 써서 영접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볼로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줬습니다. 이제 아볼로가 변한 거예요. 아볼로의 변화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아가야에 가서 아볼로는 복음을 전하는 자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주의 도를 배워 열심히 예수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면서 가르쳤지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하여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히 알게 된 후에 그들은 28절, 아볼로는 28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확실히 변했죠. 이전에 요한의 세례만 알 뿐이었는데 이제는 예수가 그리스도다. 구약에 예언되어진 메시아다. 구약 시대는 종결됐다. 완전히 성취됐다. 이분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신약의 시대가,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부활의 시대가 열렸다. 새 삶의 시대가 열렸다. 새 창조의 역사가 있다. 이렇게 지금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겼다.
유대인들이 구약으로 논박해 오는 것을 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면서 다 논박해내면서 그것을 이겨내고 있다라고 28절에 아볼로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볼로는 능력 있는 사역자로 변신한 거예요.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는 사역자가 된 겁니다. 진정 권위 있는 설교자가 된 거죠. 이전에는 외형적으로 권위 있는 것 같은 설교자였다면 이제는 정말 복음의 메시지를 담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선포하며 유대인의 질문들을, 유대인의 도전들을 다 논박해 낼 수 있는 그런 복음적 사역자, 능력 있는 사역자, 그렇게 변해진 것입니다. 그 변화되는 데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그들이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배워서 성경, 구약 성경이죠. 이것도 28절의 성경도 구약 성경을 똑같이 앞에서도 성경을 봤는데 분명히 24절에도 성경에 능통한 자였는데 그 성경에 능통한 자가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가르침을 통하여 알지 못했던 요한의 세례까지만 알았던 거기서 28절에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사실까지 알게 됐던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잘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라는 고백까지 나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요한의 세례까지만 알고 있는지 우리 신앙을 잘 점검해 봐야 돼요. 너무 많은 경우 바울 사도가 아니더라도 우리도 여쭤보고 싶은, 믿을 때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정말 성령님과 함께 사십니까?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시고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고 계십니까? 라고 질문을 드리고 싶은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설교자들이 오늘도 많은 세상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통하여 아볼로가 확 변했습니다. 무엇으로 변했는가 하면 하나님의 도를 바로 배워서 변했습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한